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LG전자의 톤플러스 HBS-1100 모델입니다. G6를 구입을 해서 사은품으로 톤플러스를 선택해서 받게 되었습니다. 아마 요번 달부터 G6를 구입하신 분들이 예약자들 특전으로 이 HBS-1100 모델을 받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톤플러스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굉장히 블루투스 이어폰 시장에서 반향을 일으키면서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 좋은 톤플러스의 후속기기인 만큼 굉장히 다양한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LG 제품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모두 실이 붙어 있네요. 요새 출시되는 몇몇 제품들은 실이 붙어 있지 않고 그냥 출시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닌텐도 스위치라던가 아니면 특히 소니 제품 같은 경우는 플스가 절대 실이 붙어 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새 제품인지 혹은 누가 쓰다가 재포장한 제품인지 알 수가 없었죠. 자, 어쨌든 실을 뜯어서 개봉을 해 봤습니다. 톤플러스 HBS-1100 모델을 개봉을 해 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G6를 구입하고 받은 증정품이기 때문에 요 안쪽에 설명서에 증정품은 일반 판매용과 구성품 차이가 있다라는 안내문구가 쓰여져 있네요. 그리고 요 G6 비매품이라고 붙어있는 박스 뒷면에도 뒷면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증정용은 일반 판매용과 제품 구성에 차이가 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혹시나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게 증정용이었는지 일반용이었는지 한번 요 부분으로 구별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증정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톤플러스 본체와 설명서 한 부, 그리고 이어젤이라고 불리는 소중 크기의 이어젤이 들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톤플러스는 neckband 형태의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neckband 말고 제가 저번에 소개드렸던 비츠X와 같은 저는 약간 코드 형태의 neckband 형태를 좋아합니다. 이거는 약간 너무 딱딱해서 목에 보이지 않는 무리가 좀 갈 것 같아요. HBS-1100 모델은 하만카돈과 협력을 해서 굉장히 좋은 음질을, 그리고 aptX도 탑재된 굉장히 고음질을 전달할 수 있는 블루투스 헤드셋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왼쪽에는 이렇게 재생과 일시정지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이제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조그 버튼, 그러니까 노래를 넘기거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조그 버튼이 달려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USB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 안쪽으로 보시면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요 아래쪽에 있는 버튼은 이렇게 이어폰을 꺼냈다가 눌렀을 경우에 줄을 당겨줄 수 있는 되감기 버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음량 조절을 할 수 있는 조그 버튼과 통화를 받을 수 있는 통화 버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 톤플러스는 전 모델도 마찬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목에 건 이후에 이렇게 필요하신 만큼 이어폰을 뽑고 귀에 꽂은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줄이 걸리적 거리신다는 분들은 귀에 꽂으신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되감기 버튼을 조금씩 누르셔서 줄의 길이를 귀에 딱 맞도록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되감기 기술로 인해서 줄이 걸리적거린다거나 혹은 불편한 느낌이 별로 없다는 사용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기능이 어찌 보면 핵심 기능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LG G6를 구입했을 때 받을 수 있었던 hbs1100 모델, 톤플러스 모델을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저번에 소개드렸던 비츠X 같은 neckband, 코드 형태로 되어 있는, 선 형태로 되어 있는 neckband 형태는 선호하지만 이렇게 톤플러스처럼 목에 굉장히 어느 정도 무게감 있는 제품을 걸고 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지 않는 디자인입니다만은 뭐 음질상으로는 한 번 정도 들어보니까 굉장히 나쁘지 않은 음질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neckband 형태 중에서도 좀 고정이 되는 형태의 neckband이기 때문에 운동하는 분들이 쓰기에도 좀 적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요거 모델도 제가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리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신기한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